하나, 둘, 셋, 넷.
온했음.
안녕하세요. MINANOGOLF의 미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 동안 집안에만 있어가지고 살이 좀 많이 쪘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결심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제가 골프를 좋아하니까 골프를 위한 근력을 좀 키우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이 물건을 가지고 공원에 나와봤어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보세요. 보통 우리가 lagging을 하잖아요. 골프 칠 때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내려올 때 근력이 바탕이 돼야 거리도 늘어나고 정확성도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요. 자, 이 물건으로 일단 철봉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잡는 거예요. 골프 치듯이, 골프 그립 잡듯이 잡아주시고, 왼발은 항상 지탱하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내려주는 힘, 내려주는 힘, 내려주는 힘, 내려주는 힘, 내려주는 힘. 그러면서 근력 강화를 같이 시키려고 해요. 현재 미나 같은 경우는 잘 맞으면 볼 스피드가 55까지는 나오거든요. 근데 한국 여자 프로들은 60이 넘더라고요. 67이 나오더라고요. 방송이랑 유튜브를 보니까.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근력도 강화시켜서 볼 스피드를 60대까지 올려보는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들어요. 이거를 꾸준하게 하루에 100세트만 한번 해보시죠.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보세요. 뭐가 잘못되어 있을까요? 몸 허리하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쭉 근력을 키우는 거예요. 허리를 펴서 여덟, 아홉, 열. 이렇게 5세트씩.